전남도립미술관이 개관한 3월 22일 미술관 바로 앞에 있던 낡은 폐창고를 리모델링한 광양예술창고도 함께 문을 열었습니다. 이곳 미디어동에서는 광양 출신 고 이경모 작가가 수집한 카메라와 그가 찍었던 여러 사진 작품을 볼 수 있는데요. 우리나라 굵직한 현대사를 터치스크린을 활용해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. 바로 옆에 마련된 갤러리에서는 도립미술관과 예술창고의 개관을 기념하며 진행했던 지역 어린이들의 미술 공모전 수상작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. 특히 미디어 아트홀은 전국 최대 영상 길이를 송출할 수 있는 8K 빔 프로젝터 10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. 광양의 관광명소 풍경은 물론 SBS 영재발굴단에 출연했던 전이수 작가와 지역 초등학생들이 콜라보해 10여 분의 실감나는 영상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. 잠시 감상해보겠습니다. 이어서 소교동동은 광양예술창고를 찾은 방문객들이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됐습니다. 간단한 음료도 마실 수 있고 곳곳에 마련된 테이블에 자리를 잡고 쉬면서 책도 읽을 수 있습니다. 두 개 동 건물 모두 폐창고의 역사를 보존하기 위해 내부 천장을 마감하지 않고 목재 트러스 구조를 유지했습니다. 이 문화쉼터는 나중에 전시회나 공연 등이 열리는 복합문화공간이 될 계획입니다. 이 밖에도 다목적실에서는 앞으로 다양한 문화예술 교육 프로그램이 진행되며 2층에 마련된 어린이 다락방은 동화책을 비치해 아이들을 위한 작은 쉼터가 될 예정입니다. 광양예술창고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되며 매주 월요일과 1월 1일 대명절 설과 추석은 명절 당일만 휴무일입니다. 지금까지 광양시민신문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